어, 자, 문제로 봅시다. 자, 정의역 X가 이렇게 일, 이, 삼, 사라고 주어졌고요. 자, Y가 이렇게 주어졌고, Z가 이제 가조건애를 한번 봅시다. 가족계 일 대일 대응이래요. 그리고, 어, 교집합, X하고 Y하고 교집합이 누구예요? 한번 봅시다. 어, 누구야? 이, 삼, 사네. 그럼 여기에 이, 삼, 사가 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G-F가 일이다 라는 거죠. 음, 얘네는 어, 어차피 합성 함수는 아니구나. 그냥, 그냥 쏘는 거니까 지엑스라는 애는 에프엑스가 쏜 거에 한 칸이 더 크다라는 개념으로 일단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을 때, 어, 자, 보면은 X가, X가 누굴 가지고 있어요? 일, 이, 삼, 사를 가지고 있고요. 자, Y가 이, 삼, 사, 오를 가지고 있고, Z가 삼, 사, 오를 가지고 있대요. 여기서 쏘는 건 F, 그리고 여기서 쏘는 건 문제에서 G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여기 한번 이를 한번 지어볼까요? 여기 이. 그러니까 지이가 쏜 거는요, 에프이가 쏜 거보다 한 칸 더 크대요. 근데 그러면 얘가 만약 이가 예를 들면, 어, 얘가 얘한테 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얘가 사, 이는 어쩔 수 없이 삼, 삼한테 쏴야죠. 그리고 삼이, 어, 예를 들면 얘한테 쐈어요. 그럼 얘는 한 칸 더 큰 얘한테 쏴야 되고, 사는 얘한테 쏴야 되고, 그럼 한 칸 더 큰 얘한테 쏴야 되죠. 근데 얘네가 그러면 얘는 안 돼요. 당연히 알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한 칸 더 큰 수 쏴야 되는데 육이 없잖아요. 그렇죠? 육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 더 큰 수 쓰면 안 되고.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예를 들면 다시, 어, 그리고, 아, 이거 일 번을 한번 해결해 봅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문제에서 F는 일 대일 대응이래요. 일 대일 대응이면 얘가 얘한테 써야죠. 이렇게, 이렇게 결정이 됐어요. 자, 그러면 G에다가 에프엑스의 치역, 그러니까 즉 에프엑스를 집어넣은 치역이 Z이다. Z 맞죠? 이 세 명 다 맞기 때문에 기역은 맞게 돼요. 자, 그리고 니은을 한번 봅시다. 니은은 F 인버스 오는요, 알다시피 맞은 애가 다시 쏘는 거기 때문에 일이네. 그러면 이보다 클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럼 또 이 케이스가 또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분? 봐봐요. 일, 이, 제가 동그라미 안 쓰고 일, 이, 삼, 사. 얘네가 이, 삼, 사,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게요. 왜냐면 그림이 똑같이 나오거든. 잘 봐봐. 얘가 F고요. 얘가 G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얘는 얘한테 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어차피 한 칸 더 큰 수한테 못 쏘기 때문에. 그럼 만약에 봐봐요. 일단 이가, 이가 예를 들면은 뭐, 어, 삼한테 한다고 썼다고 쳐봐요. 이가 삼한테. 그러면은 지이는 사한테 써야 되거든요. 지이는 사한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에프삼이 이한테 썼다고 쳐봐. 에프삼이 지삼은요, 에프삼이 쏜 거보다 한 칸 더 커야 돼요. 그러면 얘가 이한테 썼으니까 지삼은, 지삼은 누구한테 써야 돼요? 삼한테 써야 돼요.
그리고 얘가 얘한테 쏘면은 얘가 얘한테 쏴요. 그러니까 이게 해보면 여기 이 모양 있잖아. 이 모양, 여기 화살을 쏜 모양의 그림이 똑같아요. 그림이. 그림이 같은 케이스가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면 방금도 여기서 봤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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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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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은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됐을 때 한번 문제를 디귿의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디귿 문제를 풀어보게 되면 어, 여기 보면은 에프일은 결정이 됐어. 얘는 무조건 오야. 그런 다음에 얘가 안 되는 케이스가 있겠지. 어, 여기서 보면은 지이가 여기 지이가 만약에 사한테 쐈다고 쳐봐. 지이가 사야. 그럼 에프삼은 이한테 쐈거든. 근데 에프삼은 이한테 쏘고 에프사는 사한테 쐈어. 이미 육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디귿도 틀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역이 정답입니다. 꼼꼼하게만 풀어주면 되는 문제였다라는 거죠.